여기는 이십 명 펜션, 우리 열다섯 명 워크샵 왔어. 좋아. 여기 육십 명 왔는데 육십 명 한꺼번에 할 수 있겠네. 뭐 음식도 어, 기, 기본적인 거는 바베큐는 기본으로 할 겁니다. 각, 자,
<laughs> 비 오는 날 뭐해.
소리는 좀 줄이셔도 됩니다. 노래는 들어가니까요. 그래서 음악을 선택하셨으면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삼십 초짜리 동영상 내지는 이 음악이 끝날 때까지 찍으셔도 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. 잠깐만요. 집중해 주세요.
난리 났어 아주.
잠깐만요. 잠깐만요.
<laughs>
여기 집중. 여기 집중. 여기 집중. 자, 제가 찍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찍었어요. 찍고 있어요, 지금. 그러면 이렇게 찍...
뭐예요? 오케이, 콜.
뭐 너무 쉬운데?
그 족발 맛있는 집.
더 만족. 네.
어?
막 딴 데 말하는 거 아니야 막?
우리 우리 왜 있죠? 캐릭 캐릭터 그 명함 만들어 주시는 분. 어? 오케이.
네, 네.
자, 다음 기생충 감독. 기생충 감독.
어, 맞아. 맞아.
안 보여, 안 보여. 그래서 봉준에서 이거 드라마 말로 해도 돼요. 자, 이게 나도 몰라요. 스토리를 이거는.
<laughs> 어, 말했어 반칙.
아, 나 몰라, 나 몰라. 모션, 모션, 모션.
모션, 모션.
야구.
아니야, 골프. 어. 자, 이거.
어, 골프 카페래요. 골프 카페.
당구, 당구, 당구.
뭐야?
다 알려줘.
아, 옆에서 알려줘.
자, 평내에 있는 자동차.
현대자동차 평내점.
쌍용 자동차.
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 평내점.
땡.
가장 말고, 가장 말고, 가장 말고, 가장 밑에, 가장 밑에.
이디오 이디오 대리.
어, 평내.
평내 아 현대자동차 평내 대리점.
오케이. 자, 다음. 자, 보험, 보험하면, 보험하면, 보험, 보험. 어. 거기 말고, 꽃사슴 말고, 배일룡, 배일룡, 배일룡. 어디점, 어디점? 잠실 말고, 잠실 말고,
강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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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변.
서울.
<laughs>
자, 자, 나무, 자,
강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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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동.
자, 자, 날마, 날마, 날마. 서울 잠실 있는 데가 무슨 구예요? 무슨 구?
강동구, 강동.
오케이. 자, 다음은 어 저기
그래, 아니요, 말해도 돼요.
노래하는데. 노래.
말고 솔트우먼 말고 또 있어 약간 다른 거? 오케이 오케이. 이건 말로 하는 거야.
비둘기! 비둘기!
원아!
네, 딩동댕.
남양주 부동산 말고 새로 들어온. 남양주 부동산.
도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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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농.
이태리, 이태리. 이거 탈락해야 돼. 아시아 아시아 안 된다.
멜바디.
저기 웰바디 옆에.
멜바디.
웰바디 옆에. 차다경, 차다경, 차다경. 아야, 차다경, 차다경.
마임. 이거 이거. 떨려 떨려 떨려.
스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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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매. 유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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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도.
아니요, 딩동댕.
야, 저걸 어떻게 맞춰? 페널티. 이거 이거 이거. 수영 수영 수영. 다이빙.
다이빙, 다이빙.
다이빙, 다이빙, 다이빙.
번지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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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지점프. 번지점프, 번지점프.
아니야, 땡.
언니 우리
얘는
축구, 축구, 축구. 안정환
안정환이.
산단 있어, 산단하고 있어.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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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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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
아, 말하면 안 돼요. 장어 통과.
용, 용, 용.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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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말하면 안 돼. 말하면 안 돼. 이십사 초. 코끼리. 코끼리.
돼지 돼지.
바람이 어깨. 코끼리.
오.
비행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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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. 참새, 참새, 참새. 참새, 참새. 보고 왔잖아. 보고 여기서 보고 해주는 게 어딨어. 보고 있잖아.
아, 그러니까 한번 해봐요.
저 이번에 차 샀어 새로 벤츠. 그 남자분.
어?
케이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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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티.
아니, 그거 말고.
김종학, 김종학, 김종학의 덤핑 세상.
패스, 패스. 갈수록 계속 패스야. 자, 자, 머리에 뭐 났어?
알츠하이머.
공유, 공유 나온 드라마.
알츠너, 알츠너.
오케이. 배우 말고.
고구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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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.
오케이.